5분, 8시 6분. 야, 김소희, 너 아직도 자냐? 해가 안방까지 들어왔어. 이 게으름뱅이야.
아, 아빠 제발 좀. 나 새벽 5시에 겨우 잠들었다고 몇 번을 말해. 지금이 내 황금 시간이야. 제발 문 좀 두드리지 마.
5시에 잤든 6시에 잤든 오전 8시면 하루의 절반이 시작된 거야. 사람이 규율이 있어야지. 내가 30년 동안 비가 오나 눈이 오나 7시 정각에 현장 나간 게 다 이 규율 때문이야. 너처럼 살면 인생 설계도가 다 무너지는 거야.
아빠, 지금이 무슨 70년대 건설 현장이야? 나는 컴퓨터로 작업하는 디자이너라고. 낮에는 머리가 안 돌아가서 밤에 집중하는 거야. 아빠의 그 구닥다리 줄자로 내 시간을 재지 말란 말이야.
구닥다리 줄자? 야, 이 줄자가 없었으면 네가 지금 딛고 서 있는 이 방 바닥도 없었어. 너는 그 번쩍거리는 노트북만 들여다보면 다 되는 줄 알지. 수치가 틀리면 공든 탑이 무너지는 거야. 내 인생도 지금 그 노트북 안에서 무너지고 있는 건 몰라.
이게 내 밥줄이고 내 미래야. 아빠처럼 평생 남이 시키는 대로 도면대로만 사는 기계가 되기 싫다고. 나는 내가 즐거운 일을 하면서 인정받을 거야.
정년 퇴직한 아버지에게 시간은 반드시 지켜야 할 철칙이었지만 취업을 준비하는 딸에게 시간은 자신을 증명해야 할 외로운 전쟁터였습니다. 줄자와 노트북은 서로의 존재를 위협하며 거실의 공기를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주방 식탁, 아내 영자가 차려놓은 된장찌개 김이 모락모락 나지만 만식과 소희는 서로 시선을 피하며 밥만 먹고 있다. 영자는 한숨을 내쉬며 두 사람의 눈치를 본다.
너 어제 보니까 그 무슨 디자인 회사인가 면접 본다더니 어떻게 됐어? 연락 없어?
아, 거기 안 갔어. 내가 생각했던 곳이랑 결이 너무 달라서.
뭐? 안 가? 야, 김소희. 요즘 같은 불경기에 불러주는 데가 있으면 맨발로 뛰어나가서 감사하다고 절을 해야지. 결이 달라?
네가 무슨 대단한 예술가라도 돼? 밥줄이 내 입맛대로 고르는 뷔페인 줄 알아.
아빠는 30년 동안 싫은 소리 참아가며 일했으니까 나도 그래야 한다는 거야? 나는 아빠처럼 영혼 없이 그냥 돈 벌기 위해 사는 삶 살기 싫어. 아빠가 그렇게 사느라 정작 우리한테 보여준 게 뭐가 있어? 늘 화내고 잔소리하는 모습뿐이었잖아.
영혼 없이? 기계? 그래, 나 기계처럼 살았다. 그 기계짓해서 너 대학 보내고 이 비싼 아파트 사고 네가 지금 껴안고 사는 그 노트북 사준 거야. 내 인생 설계도엔 나는 없었어도 너희는 있었다고. 근데 그걸 그렇게 무시해?
아휴, 그놈의 설계도 소리 좀 그만해요. 퇴직했으면 이제 집안 설계나 잘해요. 소희, 너도 그래. 아빠가 너 걱정돼서 하는 소린데 말을 그렇게 삐딱하게 하니? 둘 다 밥 안 먹을 거면 당장 나가.
영자의 외침에도 부녀의 시선은 꺾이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는 딸의 미래가 무너질까봐 줄자를 들이댔고 딸은 아버지의 틀에 갇힐까봐 노트북 뒤로 숨어버렸습니다. 늦은 밤 거실 스탠드 불빛만 켜져 있다. 소희가 노트북을 켜놓고 울먹이고 있다. 만식이 물을 마시러 나왔다가 그 모습을 발견하고 멈춰선다.
왜 또 울어? 그놈의 노트북이 또 속썩이냐?
포트폴리오 다 날아갔어. 저장 오류 나서 일주일 동안 밤샘 작업한 게 다 사라졌다고. 나 이제 진짜 끝인가 봐. 아빠 말대로 나는 아무것도 제대로 못하는 애인가 봐.
야, 김소희. 건물이 무너졌으면 다시 기초공사부터 하면 되는 거야. 아빠가 현장에서 도면 틀려서 다 때려 부수고 다시 지은 게 수십 번이야. 그때마다 죽고 싶었지만 결국 다시 세우면 전보다 더 튼튼해지더라고.
아빠는 안 무서웠어? 30년 동안 한 번도 실패 안 한 것처럼 보였는데.
왜 안 무서워? 매일 아침 줄자 잡을 때마다 손이 떨렸어. 내가 수치 하나 잘못 재서 건물 무너질까봐, 우리 가족 길거리에 나앉을까봐 밤마다 잠도 못 잤어. 내 노트북은 오류라도 나지. 내 줄자는 오차 한 번에 인생이 끝나는 거였으니까.
아빠 손 진짜 못생겨졌다. 흉터도 많고.
이게 다 훈장이야. 너는 그 깨끗한 손으로 멋진 거 그리는 사람이잖아. 아빠처럼 노가다 하는 사람 말고.
그러니까 노트북 고장났다고 울지 마. 아빠가 내일 서비스 센터 같이 가줄 테니까.
아버지는 처음으로 딸의 전쟁터가 노트북 안에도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딸은 처음으로 아버지의 줄자가 얼마나 무거운 책임을 견뎌왔는지 깨달았습니다. 낡은 줄자와 세련된 노트북이 식탁 위에서 처음으로 나란히 놓인 밤이었습니다. 몇 달 뒤 소희의 최종 합격 통보 날, 만식은 아침 일찍 일어나 베란다에서 화분에 물을 주고 있다. 소희가 방에서 뛰어나온다.
아빠, 나 합격했어. 진짜 가고 싶었던 그 디자인 회사 합격했다고.
그래? 거봐. 내가 기초공사 튼튼히 하면 된다고 했지. 그 회사 사장이 눈이 높네. 우리 딸을 알아보고.